여러분, 오늘은 저녁을 한번 먹어보러 나왔습니다. 주말 저녁인데 지금이 7시 한 50분 정도, 조금 늦은 시간에 일부러 나왔어요. 베이징은 이제 밤 기온이 거의 20도까지 올라왔습니다. 왕징소호에 도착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런 광장 춤 같은 거 많이 하고 계시죠? 사람들이 이제 참다 못해 하나씩 나와서 설마 마스크를 안 쓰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오늘은 그래서 뭘 먹어볼 거냐? 마라탕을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마라탕은 제가 엄청 그렇게 땡겨하는 음식은 아니에요. 일단은 여기 맛있다고 하니까 한번 와봤습니다. 그래서 갈 곳이 어디냐? 갈 곳은 바로 여기 아이칭 마라탕이라고. 일부러 조금 늦은 시간에 왔더니 사람들이 많이 없죠? 지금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릇하고 집게 짚고, 아이 또 반짝반짝거리네. 이거 고프로 끄고 아이폰으로 찍어볼게요. 아이폰을 켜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역시 아이폰이 영상 잘 나오네. 재료 같은 건 되게 간단해요. 이런 완자류나 두부, 어묵류 같은 거, 햄 이런 거는 다 냉동식품 같은 것들. 그 위로는 이제 면류들, 떡볶이도 있고 당면도 있고 메밀면 같은 것도 있고 쫄면도 있고, 자 여기 보시면은 연근도 있고 돼지피도 있고 천엽도 있고 감자, 푸주, 두부피, 라면, 양상추, 배추 이런 것들이 다 돼 있습니다. 다 골랐습니다. 이제 이거를 가지고 계산을 해야 돼요. 你好，一斤多少钱？
26.8块，在这吃的打包。
在这吃。 음료수 하나. 계산하면 번호편을 줍니다. 베이징에서 나오는 환타 같은 거예요. 북경의 탄산음료라고 해야 될까? 마라탕 값이 50원이나 나왔어. 50원이면은 8,500원 정도. 77号。
嗯，等一下米饭热，我给你拿过去啊。
好的。 뜨거. 소세지도 있고 햄도 있고 야채도 있고 소세지도 있고 햄도 있고 야채도 있고. 아, 谢谢。
米饭。
谢谢。 여러분, 저는 대학생 때 마라탕을 절대 사 먹지 않았어요. 10년 전만 해도 마라탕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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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서는 안 될 음식 중에 하나였기 때문이었거든요. 옛날에는 마라탕 이거 엄청 더럽게 만든 거 뉴스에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마라탕 먹으면 피부가 나빠진다, 노화가 빨리 된다, 빨리 늙는다 막 이래가지고 사람도 안 먹고 그랬어요. 근데 언제부턴가 마라탕이 이미지를 바꾸더니 지금은 와, 이거 보세요.
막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잖아요. 옛날에는 이런 거 없었거든요. 그냥 막 너 먹었던 거 내 먹었던 거 막. 아직도 생각나는 게 저 대학교 다닐 때 그때 중국 뉴스에 뭐가 나왔냐면 하수구에서 기름 떠가지고 만든다고 막. 그래서 그때는 마라탕은 먹어도 국물은 잘 안 먹는 세대였는데 언제부턴가 국물을 먹어도 되는 마라탕 이런 것들이 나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배고파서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아. 이제 뭘 할 거냐? 여기에다가 밥을 좀 말아서 조금만 먹어야겠어. 호이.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이 빨대가 짧아. 땀나. 먹고 난 여기 이제 정리 중이네. 8点半之前能吃是吧？
8点半之前都可以给得到。
好，那9点半到8点半呗。 자, 잘 먹었습니다. 아유, 휴지, 어우, 얼마나 쓴 거야. 땀 닦는다고 휴지를. 오늘은 애정 마라탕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짱량 마라탕이나 양고프 마라탕을 한번 먹어볼게요. 거기는 또 여기 애정 마라탕과는 색다른 게 있습니다. 어우, 지금 땀이 많이 나서 일단은 집에 빨리 가야겠어요. 그러면 애정 마라탕 끝!